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리하는 라디오티비의 토미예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게스트를 모셔가지고 게스트를 위한 요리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꼭 한 번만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원주의 정말 새로운 다크호스, 엄청난 되게 아리따운 두 여성분을 모셨습니다.
아닌데?
자, 그러면 이제 앞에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 채널 소개랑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우주 대 유튜버를 꿈꾸는 와티게예요.
예요.
아, 와, 반갑습니다.
조신하게 있어요.
자, 이렇게 와티게 모시고 이렇게 한번 요리쇼 한번 진행해 되었는데 간단하게 이제 소감.
아, 끝나고 물어보세요.
아, 알았어요. 자, 그러면
너무 배고파.
빨리 배고파. 예민해 지금.
아, 알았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요리는 바로 무엇이냐면 카레 국물 떡볶이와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진짜 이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김밥이랑 카레 국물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아이고.
애미는 김밥을 쌀 테니 토문이는 떡볶이를 만들거라.
네, 김밥 테니 저는 떡볶이를 한번.
김밥 안 잘라놨잖아. 이거 뭐야?
아, 그거 알았어, 좀 해.
이로 뜯어요. 뭔 가위가 필요해.
그래, 이거 뜯어.
네가 부실해. 왜 그거 안 했어?
이거 이거 왜 안 해요?
그러게요?
타원입니다.
자, 네.
이거 이거 안 해?
요리하는 라디오티비의 네, 토미입니다.
타원입니다.
자, 이제 김밥을 한번 싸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김에 이제 밥을 얇게 써시는 것이.
아니, 그냥 떡볶이나 하세요. 이거 알아서 우리가 싸서 먹을 테니까.
네.
여러분, 김밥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재료보다 밥이 많으면 안 돼! 진짜 맛없는 김밥이 바로 그거야.
아.
아,
밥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이걸 최대한 얇게 펴셔야 돼요. 밥에다 양념하는 거 아시죠? 양념은 우리 토부님께서 다 해갖고 오셨어요. 이렇게 다 넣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문제가 있어. 아, 이게 뭐냐고. 계란을 왜 이렇게 왔어? 이거 지단을 뭐, 아니 요리하는 라디오가 요리하는 사람이 이거 지단을 못 붙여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냐고.
아니 왜 길다랗게
아이,
아, 진짜.
잘라야죠?
다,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다 이유가.
무슨 이유요?
아, 그 이유는 여러분들 진짜 얼마나 많은 사람.
쉬워. 쉬워. 요즘 지단 만드는 기계도 있어.
아, 저는 없어서 혹시 못 만드시, 아, 못 만드시는 사람이 있을까봐 쉬운 방법으로 노력할 수가 있다.
다, 다 있어에서 파는데 다 있어.
근데 조금 비릴 수가 있다는 점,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내가 알려줬어. 내가 알려줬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딱 찝어줘.
어.
찝어서 얘들이 안 나오게 한 다음에 일단 한번 호로록 말아.
아.
그렇지. 그럼 잘 나왔지?
진짜 잘 마신다.
나 김밥 잘 말아. 한 다음에 이제 얘네들 모양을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김밥 어디다 두라는 거야. 김밥. 아, 진짜 이 사람 요리하는 라디오 때려쳐.
아, 이거 씨발.
그냥 우리 같이 그냥 완주, 완주에 어, 이상한
이상한 채널로 해요.
그래 그래.
채널.
완택녀께서 김밥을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빠바바바바바. 어, 아무거나 봐. 그 한번 꾹 집어, 집어, 꽉 집어. 응.
꽉, 꽉, 꽉.
꽉 집고. 이러신다. 그 요리는 안 돼.
아, 망했다.
죄송합니다.
봐봐, 이렇게 부스러기들이 자꾸 나오잖아요.
아,
노란색, 흰색 그런 거 하는 거 아닌데 다 나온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이 완택녀는 저기 요걸 그대로 뜯어먹는 거 좋아해요? 아니면 잘라서 먹는 거 좋아해요?
잘라서요.
아, 그렇군요.
그대로 뜯어먹는 거야.
누가 뜯어먹어요?
저요.
그러니까 여친 여친. 아유, 이게 그 우적우적 먹는 거 누가 좋아해?
그니까
아우.
아니, 아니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요?
사람이 품위가 있지.
그래, 품위 좀 지켜야지. 이게 뭐야.
아.
그 떡볶이는 특징이 뭔가요?
아, 그 떡볶이의 특징이 뭐냐면은
떡볶이?
카레 향이 좀 난다는 거죠, 이제.
아, 난
카레는 무슨 영향이 있나요?
카레에는 어, 아미노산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의 노화를 방지할 수 있어요.
백 개 먹어야겠군. 백 개 먹은 다음에 내가 꼭 물어볼 거야. 거울아 거울아, 내가 몇 살로 보이니? 이런 거 할 거야. 아니 그 요리 얘기 좀 해봐. 왜 말도 안 하고 뒤지기만 해.
아니, 요리하는 라디오인데 지금 왜 요리 얘기를 안 해요?
뭐해? 뭐 하는 거지?
아, 이미 다 오디오를 다 채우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못 쓰겠네. 못 쓰겠네.
아, 게스트 이용해 먹네 진짜.
조용히 말해야겠네.
<laughs> 아, 안 그래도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
아.
그 떡볶이 하면은 여성분들 진짜 많이 먹잖아요.
안 좋아하는데?
아, 내 주위는 다 먹다만. 아니, 그 여고생들이나 여중생 보면은 떡볶이를 그렇게 잘 먹잖아요.
예.
나 여고생 때 나 쫄면 먹었는데?
받아주세요, <laughs> 제발. 아, 그러면 그 완충형님께서는 그 좋아했다 했잖아요.
네. 네. 네.
왜 여성분들은 그렇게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떡볶이가 비싸지 않잖아요.
아,
저렴하잖아요. 그리고 맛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떡볶이를 먹으면 좀 스트레스가 해소되잖아요.
그래, 그 말을 원했던 거야.
음, 원하는 대로 지금 다 해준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잘하고 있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시겠죠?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숟가락 다시 넣으면 안 된다.
맞아요.
조금만 끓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맛없단 얘기하지?
<laughs> 여러분 비주얼 보세요.
죽이지 않아요?
이거야말로 잡탕 아니에요?
아, 잡탕이라뇨.
<laughs> 아니, 잡탕이 아니라.
여기다가 어? 이거 찍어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진짜. 요거 요거 싹싹 쏨쏨 썰어가지고 응?
그래요?
여기다가 이거 찍어가지고 어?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왜 같이 먹어야 돼요?
왜냐면 이거야 바로 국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어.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엄마. 자, 이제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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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토문이가 차려준 맛있는 밥상을 우리가 먹으러 왔어요.
그래요.
맞아요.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렇게 자, 맛 한번 보시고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솔직하게. 떡이 딱딱해.
저기
게? 음.
아닌데 아까 제가 봤을 때 분명 말랑말랑했어요.
어?
딱딱하지?
이건 딱딱이 아니라 짠뜨.
애미야, 떡이 딱딱하다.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짜.
다 짜네. 이것도 짜고 이것도.
어, 다 짜! 어우, 우리를 불러놓고 소금에 절이네. 안 되겠어. 아유, 내가 단 것 좀 준비해왔어.
<laughs> 아!
이거.
달고나?
음.
어?
아, 진짜로?
뛰기 정도는 있어야지 추억 얘기를 하지. 응?
우와. 우와.
우리 때는 학교 앞에서 떡볶이가 아니라 이거를 팔았어. 오. 모르겠어. 일로 갖고 와.
음. 맛있어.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떤지 한마디씩 좀 해주시겠어요?
음.
별로야.
아,
오늘에서야 밝혀졌어요. 토문이는 요리를 못한다.
요리하는 라디오 하지 마. 하여튼 여러분 잘 먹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지 말아요. 안녕.
안녕.
끊어 끊어.
<laughs>
끝. 끝.